오늘은 제가 카드모아에서 시킨 카드들이 도착을 했는데요. 토요일 날에는 제가 우체국이 배송을 안 하는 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오겠거니 했는데 토요일 날을 배송을 하더라고요. 배송을 해서 <laughs> 네, 그냥 오늘 제가 자고 있는 동안에 관리실에 맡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laughs> 잠옷바람으로 달려와서 바꿨습니다. 우선 52,000원 정도를 시켰고요. 일본에서 발매한 스트럭처 덱 그리고 마론 그런 카드들을 시켰습니다. 그럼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을 열어보면은 카드를 담아주는 케이스, 카드모아 케이스가 있는데, 오, 일러스트가 바뀌었네요. 제가 저번에 받았던 케이스는 이런 모양이었었거든요. 했는데 오, 되게 예쁘게 또 다른 일러스트도 되게 예쁘도록 변했네요. 난천, 잠만보, 그리고 이름 기억 안 나는데 그거 아이치, 블래스터 블레이드 하고 이번 신주인공 유사쿠가 그려져 있네요. 오. 아, 유사쿠는 되게 비운의 캐릭터죠. 자기 에이스가 금지먹고. 하여튼 우선 이것부터 살펴보자면 서비스팩이 들어있고요. 서비스팩 결정 큐포로 들어가 있는데 우선 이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네, 그렇죠. 서비스팩에서 기대하면 안됩니다. 치우고 다음은 시킨 카드입니다. 이번에는 카드를 별로 안 시켰어요. 낱장 카드를 별로 안 시켰는데 우선 작은 현자 마론을 2장 시켰고요. 제가 이미 한 장을 가지고 있어서 우선 2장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블래스터 레이피어라는 카드예요. 이게 promo 버전, 예, promo rare라는 것 같은데, 아, 더블 레어이네요. 제가 잘못 봤네. 그런 카드입니다. 일본판이에요. 그리고 다음 protector. Protector는 이제 이 지브릴 protector하고 이 화이트 ultra rare protector를 시켰는데 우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해보시면 이렇게 또 작은 이거에 쌓여 있는데, 오케이, 까노!
이거를 뜯으면, 아이씨 미친, <laughs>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네, 당황스럽네요. 뭐야 이거. 와, 미끄러워. 우선 이걸로 뜯으면은 카드 한 장 분량에 들어가 있는데, 우선 마요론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꽂으면 카드 한 장 분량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다음은 지브릴 프로텍터 한번 <laughs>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걸 먼저 뜯어야 돼. 이건 그 부시로드 특별제였나? 뭐 어디였지? 하여튼 그렇게 됐더라고요. 뭐야 이거 붙는 걸까? 이거 힘드네. 야, 가위 이래라! 씨벌. 뭐야 이거 그냥 뜯으면 되는 거였네? 이거를 이렇게 뜯으면 또 방금처럼 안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한 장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감촉은 제가 이런 스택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를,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되게 이거는 매끈매끈한데 이거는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것도 매끈매끈하긴 한데 조금 다른 느낌의 매끈맛이네요. 이거는 살짝 끈적끈적한 담백한 그런 느낌의 매끈매끈함이라면 이건 좀 부드러운 매끈매끈함? 하여튼 이중 protector용 이거를 샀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시켰고요. 다음은 이제 제가 되게 기대했던 상품입니다. 예, 이거 이 스트럭처 덱 스즈가모리 렌 23,000원. <laughs> 장난아. 23,000원짜리고요. 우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를 가지고 이거를 싹 이렇게 해서 톡 하고 열면은 따라라라란딴 이렇게 블래스터 다크가 맨 앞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맞다, 이것도 잘라야 되는구나. <laughs> Structure deck을 오랜만에 까보다 보니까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까본 적이 없긴 한데, 이렇게 알면은 한국판은 이게 이 전체적으로 감싸져 있어요. 이거를 봉투로 해가지고 이거를 착 담배갑 뜯듯이 뜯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유양처럼 돼 있네요. 하고 playmat랑 퍼스트 가이드 레인 버전이 적혀져 있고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보면은 간지나는 블래스터 다크가 맨 앞을 차지하고 있고요. 카드 재질도 한국판보다 되게 두껍고 그러네요. 블래스터 다크 이토 아키라 선생님이 그린 버전이고요. 한 장 들어가 있고, 또 다크 딕테이터 한 장이 포일 상태로 들어가 있고 4장 들어가 있고요. 격쇠의 기사 다만이 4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그 스타 드라이브 같은 카드예요. 그리고 흉변의 마녀 에머가 3장 들어가 있고요. 블래스터 X 4장, 그리고 또 다른 이토 아키라 선생님께서 그린 이토 이 일러스트와는 다른 LACK라는 분이 그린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어떻게 읽는지는 몰라도 이렇게 읽는데 이것도 그분이 그린 일러스트가 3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폴드 바우가 3장 들어가 있고요. 블래스터 제블린, 이것도 빛나는 카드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카드인데 <laughs> 지금은 좀 아니죠. 4장이 들어가 있고, 항거의 기사 림리스 절대 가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익의 마녀 아리안 로드가 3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퍼스트 뱅가드 풀바우 다크사이드 트럼페터가 4장, 데스페더 이글이 4장, 그래서 크리티컬이 8장이 들어가 있고요. 하울아울이 드로우 트리거 4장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 힐 트리거 어비스 힐러가 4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 2장과 이 이토 아키라 선생님이 그린 버전의 블래스터 다크가 그려진 포스 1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되게 structure 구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쓸만한 카드들이 많고 몇 장만 교체를 해주면 바로 실전에 투입을 해서 굴릴 수 있는 그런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laughs> 오늘 좀 이렇게 조금 시켜봤는데 조금 급하게 한 영상이라서 이것도 좀 퀄리티가 조잡할 수 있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